체중 감량 속도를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막 너무 의욕에 차가지고 빨리 빼잖아요. 오히려 너무 빨리 빠지면 간내 염증이나 섬유화가 더 악화된다는 보고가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간보는 의사언니입니다. 최근에 외래에 이제 지방간 환자분들이 이제 좀 많이 찾아오고 계시고요. 이 환자분들께서 뭐 음식이라든지 운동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이 물어보셔서 오늘 만들게 됐습니다. 저희가 지방간이 되게 빠른 변화를 겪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 용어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해서 이제 엔에이에프엘디라는 용어를 쓰였는데, 최근에는 대사 이상성 지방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옛날에는 B형간염이 있는 환자들은 지방간이 있어도 그게 지방간으로 치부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비알코올성이라는 얘기는 이제 술도 안 먹고 그런 바이러스성 질환이 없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최근에 대사 이상성 지방간의 정의에 의하면 이 B형간염 환자라도 지방간이 있게 되면 이 환자는 큰 지방간의 범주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변화가 좀 있게 되고요. 지방간 환자들의 식사와 운동을 어떻게 하면 될지 가이드라인, 보통 이제 가이드라인 의사들이 이걸 보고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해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지방간과 관련한 가이드라인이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크게 세계적으로 네 가지 정도가 있었어요. 먼저 우리나라에서 만든 대한간학회 비알코올성 지방간 가이드라인, 그리고 아시아 태평양 간학회, 유럽이나 미국을 제외한 진짜 아시아 쪽 그렇게 가이드라인 두 번째, 세 번째는 유럽 간학회 가이드라인, 네 번째는 미국 간학회 가이드라인, 이렇게 네 개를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체중 감량 목표에 대해서 어떻게 돼 있냐. 대한간학회의 경우에서는 이 오에서 칠 퍼센트 이상 체중을 감량했을 때는 간내 지방량, 그러니까 간의 지방도 빠지고 염증이 빠진다라고 되어 있고, 기저 체중의 십 퍼센트 이상을 빼게 될 경우에는 간의 굳은 정도, 섬유화가 빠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시아태평양 간학회에서는 지방간이 있는 환자들은 기저 체중 대비, 그러니까 지금 내 체중 대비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빼라고 되어 있고요. 유럽 간학회도 마찬가지로 칠에서 십 퍼센트 체중을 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미국 간학회는 조금 더 목표가 높아요. 기저 체중 대비 십 퍼센트는 체중을 빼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제 두 번째, 그럼 체중을 얼마나 빨리 빼야 되냐. 이 체중 감량 속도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대한간학회에서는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 이하 즉 한 한 달에 사 킬로그램 정도 최대 그 정도 빼는 걸 얘기를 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아시아태평양 간학회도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 이하, 유럽 간학회는 일주일에 영 점 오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 빼라라고 돼 있고요. 미국 간학회는 이 체중 감량 속도에 관해서는 정보가 없는 편입니다. 이 체중 감량 속도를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막 너무 의욕에 차가지고 빨리 빼잖아요. 막 일주일에 막 삼, 사 킬로그램씩 이렇게 빠지면은 오히려 너무 빨리 빠지면 일주일에 일 점 육 킬로그램 이상 빨리 빼게 되면은 간내 염증이나 섬유화가 더 악화된다는 보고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좋지 않고 이렇게 빨리 빼는 분들은 결국 다시 요요가 심하게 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느리지만 천천히 체중을 빼는 게 중요하고 한 달에 사 킬로그램를 넘게 빼지는 말자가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칼로리 제한. 얼마나 적게 먹어야 되느냐를 보면요. 이제 대한간학회에서는 사람이 일반적으로 보통 자기 키랑 체중을 하면 이제 적정 칼로리 추천량이 있는데 그거 대비해서 하루에 오백 킬로칼로리 이상은 좀 줄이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아시아 태평양 간학회와 유럽 간학회는 좀 많이 줄이라고 합니다. 오백에서 천 킬로칼로리는 줄여야 결국 안 먹어야 살이 빠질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미국 간학회는 이렇게 칼로리를 딱 적지는 않고 근데 이제 과도한 칼로리 섭취는 제한이 필요하다 정도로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이 식단 어플을 좀 잘 쓰는 게 중요합니다. 저도 야지오라고 하는 이 식단 어플을 쓰고 있는데요. 이거 하루에 먹은 거 뭐 예를 들면은 맥심 오십 킬로칼로리, 뭐 우유 몇 킬로칼로리 이런 식으로 적어가면서 내가 평소 목표를 하고 있는 것보다 확실히 한 오백에서 천까지 조금 적게 먹고 있는지 체크를 좀 해주세요. 자, 그럼 어떤 식단을 먹어야 되느냐? 네 번째는 이제 식단인데요. 대한간학회와 아시아태평양 간학회에서는 지중해식 식이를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지중해식 식이가 뭐냐면 올리브유를 듬뿍 친 뭔가 해산물 종류를 생각하면 되고요. 아니 뭐 한국에서 뜬금없이 지중해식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그냥 연구 결과가 제일 많아서 그래요. 사실 제 생각에는 한식도 지중해식이만큼 특히 막 나물도 많고 이러니까 좋을 것 같은데 연구 결과가 조금 축적이 덜 돼서 그렇습니다. 유럽 간학회에서는 뭐 저지방에서 중등도 지방 및 중등도에서 고탄수화물 식이 뭐 이렇게 하라는 얘기도 있고, 특이하게 여기는 과당 음료나 음식, 즉 우리 음료수 있잖아요. 달달한 것들 좀 적게 먹었으면 좋겠다는 걸 명시를 하고 있고, 미국 간학회에서는 좀 특이하게 커피를 많이 먹었으면 좋겠다. 하루 세 잔 이상의 커피를 섭취하라 라고 돼 있습니다. 실제로 커피는 이제 보통 한 세 잔에서 다섯 잔 정도까지는 이게 드실수록 모든 간질환과 관련해서 좀 예방 효과가 있다는 그 보고가 많이 있어서 간이 안 좋다는 이유로 커피를 끊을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운동 강도로 넘어가겠습니다. 얼마나 운동을 빡세게 해야 되나? 보면 대한간학회에서는 중등도 이상의 운동을 추천한다 이게 돼 있고요. 중등도 이상의 운동이라는 거는 이게 뭐 심박수를 기준으로 돼 있는데 결국 좀 땀이 나야 되는 운동입니다. 보통 이제 아기보기라든지 아니면 뭐 등산하기라든지 꽤 힘든 운동들이 이제 중등도 운동에 해당이 되는데요. 그냥 설렁설렁 걷는 걸로는 운동 강도가 특별히 심박수를 올리거나 할 수 없기 때문에 좀 빡센 운동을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아시아 태평양 간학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중등도 혹은 고강도 운동을 하라고 되어 있고, 유럽 간학회에서도 중등도 운동, 그리고 미국 간학회에서는 그냥 개인별 맞춤화 해라. 워낙에 미국에는 이제 그 비만인 사람들이 많아서 이런 중등도 운동 자체도 좀 힘든 분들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중등도 이상의 운동이 어떤 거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자료 화면으로 여기 올려놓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운동 시간과 관련해서 얼마나 운동을 자주 해야 되는지 보면요. 어, 그러니까 대한간학회에서는 삼십 분에서 육십 분씩, 그러니까 뭐 그냥 최소로 칩시다. 삼십 분씩 일주일에 세 번 이상, 그리고 최소 육 주 이상, 한 달 반 정도는 그래도 운동을 해야 티가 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지방간이 있다고 생각이 되신 분은 일주일에 세 번, 뭐 보통 주말에 한 번, 주중에 두 번 정도 삼십 분씩은 꼭 운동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시아태평양 간학회에서는 중등도로 운동할 경우에는 삼십 분씩 일주일에 다섯 회 이상, 여긴 조금 더 많이 운동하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운동 강도가 높은 고강도 운동일 경우에는 이십 분씩 일주일에 삼 회 이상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시간이 없는 분들은 차라리 한 번 할 때 운동을 좀 빡세게 해서 그냥 운동 횟수를 좀 줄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유럽 간학회에서는 일주일에 삼 회에서 오 회, 뭐 그리고 뭐 총 백오십에서 이백 분 운동을 하라 이렇게 돼 있고, 어쨌든 어떤 가이드라인이든지 간에 일주일에 최소한 백 시간 이상은 좀 운동을 해야 된다라는 거는 공통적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그럼 어떤 운동 종류를 해야 되냐, 그냥 달리기만 해도 되냐, 아니면 무게를 좀 쳐야 되나 이런 건데요. 이 모든 가이드라인에서 유산소나 근력 운동이 모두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고, 실제로 메타 분석, 분석을 봐도 이거 어느 하나가 우월하다가 아니라 섞어서 하는 게 제일 좋다. 뭐, 뭐 어쨌든 시간이 없으면 그냥 유산소만 해도 상관은 없는데요. 둘 다 도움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술과 관련해서 이 지방간 환자들이 술을 먹어도 되는가에 대한 내용인데요. 대한간학회에서는 중등도 이하의 음주도 주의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술을 그냥 보통 우리가 사회적으로 먹는 정도 있잖아요. 예, 사람들 만나면 맥주 한두 잔 하는 거. 그것도 조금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고, 아시아태평양 간학회에서는 음주 관련해서는 아예 언급이 없는 편이고요. 유럽 간학회에서는 남자는 하루 삼십 그램 이하, 보통 한 우리가 소주 한 잔이나 맥주 한 잔을 칠에서 십 그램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는 하루에 세네 잔 정도 안 넘기는 게 좋을 것 같고, 여자는 하루에 이십 그램이니까 뭐 대략 소주로는 두세 잔 정도를 안 넘기는 게 좋다라고 돼 있습니다. 미국 간학회에서는 음주에 관한 내용이 따로 없었어요. 네, 이렇게 세 개의 가이드라인이 뭐 지방간에 대해서 어떻게 추천하고 있는지를 봤는데요. 대부분 의사들이 얘기하는 내용도 다 여기에서 그냥 비롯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면 그래도 뭐 운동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강도를 조금이라도 신경을 쓰실 것 같아서 오늘 좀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지방간의 그 명칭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계속 좀 지켜보다가 한번 정리가 되면 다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세요.